안녕하십니까? 종로기술사학원에서 제공하는 출퇴근길 기술사 공부법 매일공부 아침 용어의 진행을 맡고 있는 윤성민 인사 올립니다. 매일공부 아침 용어만 꾸준히 청취하셔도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 1교시 용어 모르는 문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핵심 용어만 정리함으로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됩니다. 셋째, 쉽게 건축 시공 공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출퇴근길을 활용한 기술사 공법 매일 공부 아침 용어 지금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인 124회 건축용어 1교시의 9번, 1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9번인 지하 구조물에 적용되는 외벽 방수 재료의 요구 조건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방수층은 실질적으로 방수 재료는 나쁜 것은 없지요. 건축기술지침서에도 나와 있고 우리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메커니즘을 본다라면 물, 틈새, 압력이죠. 예, 요 메커니즘이 생각이 나시면 좋지 않을까. 그것을 바탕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벽 방수 재료의 요구 조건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수 재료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지하 외벽의 누수는 폼타이 구멍, 그 다음에 타설 이음부에서 주로 많이 발생됐죠. 자, 그래서 벽체 이음부는 뭐 씁니까? 지수판이죠. 그 다음에 폼타이 구멍은 뭐 씁니까? 국부 방수, 즉 도막 방수를 실시합니다. 아울러서 물빼기 파이프를 골조공사 시에 방수턱 주변으로 설치해서 뭘 해야 됩니까? 유도 배수를 하죠. 지하층의 피트 또는 집수정으로 유도할 것입니다. 아울러서 균열 유도 균열주의, 그 다음에 균열 부위의 보강 방수를 실시합니다. 자, 지하 외벽의 방수 사례를 보게 되면 여기다 이렇게 나와 있죠. 예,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잘못됐는데 예, 같이 들어갔네요. 탄소당량이 0.8558 때문에 이거는 <laughs> 편집이 잘못됐습니다. 편집이 잘못됐네. 예. 자, 외벽 방수의 사례를 보게 되면 지하외 벽체면의 전면 방수 사례가 있고요. 지하 외벽과 기초 접합부 사례가 있습니다. 그쵸? 요걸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내측에 외측에는 바로 방수하고 방수보호제, 내측에는 어떻게 전면 방수 불연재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보시면 요것이 바로 매트 기초판입니다. 이 기초판 주변에는 요렇게 지금 모서리 부분은 방수를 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외벽 방수의 요구 조건을 한번 보게 되면 지하 외벽 누수 방지와 지하 외벽 관통 슬리브, 지하 이중벽 구조, 지중에 면한 콘크리트 벽체 방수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하 외벽의 누수 방지를 본다라면 뭔다? 수팽창 지수판. 그쵸? 그 다음에 지하판 주변의 벽 하부에 콘크리트를 어떻게 밀실하게 타설해서 곰부를 방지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물빼기 파이프, 즉 유도 배수를 통해서 지하 피트 또는 집수종으로 유도 배수를 해야 됩니다. 자, 지하 외벽 관통 슬리브 같은 경우 설비 슬리브가 돌아다닐 수 있죠. 장치될 수 있죠. 그래서 외벽 슬리브 시공 후에는 누수가 수반되기 쉽죠. 그래서 지수장치 시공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지하 외벽 이 관통 슬리브에서 물이 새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예, 정말 많습니다. 공사를 하다 보면 설비나 또는 소방이나 이런 부분들은 큰 문제가 없는데 통신이 가끔가다 말썽을 부릴 때가 있어요. 예. 그래갖고 통신 하자를 본다고 다른 데를 갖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거기다가 관통시키죠. 그러면 그 부분을 갖다가 건축에 있는 관련자들한테 이야기를 해서 거기에 있는 그 슬리브 주변을 갖다가 지수할 수 있도록 백업재 집어넣고 그 다음에 실리콘 집어넣고 도막방수하고 이런 식의 이제 관통 부분이 있겠죠. 예, 요렇게 관통이 된다. 그러면 요게 이제 요렇게 이제 파이프가 들어가겠죠. 그렇다면 여기 부분, 그쵸? 여기 부분이 지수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돼요. 자, 지수가 되게끔 만들어 주려면 여기다가 이제 뭐 백업재 집어넣어 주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실리콘 될 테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도막 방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디테일을 가지고 관통 슬리브에 대해서 해줘야 되는데, 건축 모르게 통신이나 통신 같은 것 같아요. 통신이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뚫어놓고 얘기를 안 해버리면 여기 누수가 돼갖고 애먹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자 보수를 하는 때가. 예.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물 새는 집들을 이렇게 가보게 되면 물 새게 되는 부분들을 이제 건물들을 찾아보면 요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분명히 담수 시험할 때는 물이 안 샜어요. 근데 나중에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설비 배관용 수립을 벽 두께에 맞추고 방수를 고려해서 반드시 플랜지 설립으로 사용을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외벽의 방수 성능을 확보하기 위해서 구체 품질 향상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러한 방법으로 장기간에 걸친 방수 성능을 확보하기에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이중벽을 설치하는 공법도 고려해야 됩니다. 또한 흙과 면하는 지하 외벽의 외측면, 그 다음에 construct joint, 즉 시공 이음이죠. 균열 유도 줄눈 보강 방수를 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설계 여건상 새벽 외측에는 이중벽 설치가 불가능한 경우 누수와 결로 발생 가능성을 고려해서 방수 및 단열재 시공이 필요하다는 거. 그런 요구 조건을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적용 가능한 방수공법과 봉수층, 보호층, 기타 부분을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번째 문제 10번입니다. 용접부 비파괴 검사 중 초음파 탐상법입니다. 우리 책에 나와 있지요. 예, 그래서 뭘 물어봤습니까? 예, 비파괴 탐상입니다. 용접부 비파괴 검사라면은 철골 공사이겠죠. 그렇죠? 철골 공사입니다. 바로 NTP 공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비파괴 검사를 한번 본다라면 용접 부위의 초음파를 투입과 동시에 브라운관 화면의 용접 상태 형태로 결함의 종류와 위치 범위 검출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브라운관 화면에 나타난 영상으로 결함을 판정하고요. 넓은 면을 판단할 수 있다. 그래서 뭐가? 검사 속도가 빠릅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비파괴 검사라는 거죠. 자, 요런 것들이 바로 뭐다? 키워드가 되겠죠. 그쵸? 초음파 투시의 브라운관 화면 용접 상태의 형상, 그 다음에 결함의 종류, 위치, 범위를 검출하는 방법이고, 뭐 검사 속도가 빠르고 경제적인 비파괴 검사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초음파 탐상법의 원리, 즉 메커니즘이지요. 바로 요런 그림에 의해서 요렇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발사파를 보내고 반사파가 오게 되고 발사파, 반사파, 그래서 결함을 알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습니다. 요 메커니즘은 매우 중요합니다. 초음파 탐사법에서 꼭 잊지 말아 주시고, 자, 다음으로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지요. 자, 특징은 장치가 소형입니다. 그래서 검사 시에 운용 취급이 편리하죠. 왜? 4kg니까 들고 다니기 편하다, 안 편하다? 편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검사 속도가 빠르고 경제적이죠. 그 다음에 맞대니음, T형 이음에 적용이 됩니다. 또한 균열 검출이 용이하다라는 거. 그쵸? 자, 맞대이음하고 T형 이음이 나왔는데, 자, 모샬 용접하고 확인을 해본다면, 자, 맞대미음은 요런 용접 형상부죠.
요런 형상부죠. 예, 여기가 용접 비드가 되겠죠. 예, 요런 것들이 요런 형상을 갖고 있는 게 맞대미죠. 예, 맞대니움. 예, 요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검사의 경험과 숙련이 필요하다는 거, 필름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기록성이 좋다는 거, 복잡한 형상의 검사는 불가능하다는 거 잊지 않아 주셨습니다. 검사 시 유의사항 한번 볼까요? 검사 시 유의사항은 검사 기술자의 초음파 기사에 합격한 자로 한다는 거. 주파수는 1에서 5, 그 다음에 작업시간은 30분 전에 감도가 안정되는지, 그 다음에 검사할 용접 부위를 깨끗이 손질합니다. 녹, 페인트, 스케일 제거하고 청소한다는 거. 자, 검사 결함이 나타날까는 그 주위에 정밀한 탐상하고 결함 위치, 종류, 깊이 등을 기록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 자, 이런 부분들을 꼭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검사 시 유의사항까지 잊지 말아 주시고 진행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지하구조물에 적용되는 외벽 방수재료의 요구 조건 문제 9번과 그 다음에 용접부 비파괴 검사 중 초음파 탐상법까지 여러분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용접부 비파괴 검사 중 초음파 탐상법은 기출문제고요. 그 다음에 또한 여기 나와 있는 외벽 방수재료의 요구 조건은 길잡이나 그림도해에 나와 있습니다. 기술 지침에도 나와 있고요. 그 부분을 참조해서 공부하셨던 분이라면, 또 우리 학원에서 강의를 들으셨던 분이라면 어렵지 않게 풀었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11번, 12번, 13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공부 아침 용어의 본 강의가 궁금하시다면 종로기술사학원 용어 설명반으로, 건축 경험이 부족해서 현장 이론을 보완하고 싶다면 에어클래스의 기술 지침반으로, 진행자 윤교수 스타일의 모의고사반을 원하신다면 윤스터디를 종로기술사학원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습니까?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